자, 다육이를 키우다 보면 요 짜투리들이 많이 나와요. 짜투리들은 많이 말려야지 색깔이 예뻐져요. 뿌리도 나오고, 요 빵빠레 요거 되게 키우기 어렵고, 뭐 살구민, 러블리 로즈 이런 거 다 키우기 어려워요. 옷자라고. 그래서 그런 것들은 말렸다가 말렸다가, 네, 말리면은 막 누글누글해지고 막 뿌리도 나고 그러거든요. 그래서 마디에 떨어지는 것들, 그런 것들 심으라고 나온 화분이 이 엄지손가락 분이에요. 예, 많이 말렸다가 심으세요. 그래서 이번에는 좀 그냥 손가락분이 많이 흔들린다 그래서 조금 커졌어요. 네, 조금 커진 엄지손가락분. 그래서 좀 덜 흔들리고, <laughs> 덜 흔들리고, 아무래도 조금 크니까는 처음 하시는 분들이나 사이에 넣기도 조금 더 편할 거예요. 예. 그래서 요거는 제가 세트를 주문 시 5개를 보여드리는데 예전 거보다는 조금 커요. 예. 받아보시면 조금 눈에 띌 거예요. 그래서 마디에서 떨어지는 것들 버리지 마시고 이런 데 심어가지고 눈에 이렇게 가까이 두고 보시는 즐거움으로 한번 이렇게 한번 심어보세요. 볼수록 귀엽죠. 이 손가락분이요. 그래서 이거는 제가 만들기가 힘들어가지고 세트 주문 시 한 분께 5개씩 보내드릴 수 있어요. 네, 처음 하시는 분들도 심으실 수 있을 거예요. 손가락분, 엄지손가락분이에요. 자, 이거는 제가 소자 사각을 요 TP를 심어 놓은 화분인데요. 이렇게 빨간 포트 있잖아요. 빨간 포트하고 이 검정 포트하고 같은 사이즈인데 이렇게 말렸다가 심을 수도 있어요. 이거보다 조금 더 작아지죠, 묵으면은. 그래서 그런 작은 군생도 심을 수 있는 사이즈. 그리고 베란다 걸이대에 이렇게 6종이 있는데 베란다 걸이대에 작지만 소복한 군생을 좀 작게 키우실 수 있는 그런 거예요. 베란다 걸이대는 너무 무거우면 안 되잖아요. 그래서 무겁지 않으면서 그래도 얼굴 하나짜리도 요즘에 많이 나오던데 그런 것도 아주 물들이면서 키울 수 있는 그런 사이즈예요. 크지 않아요. 폭이 6에 높이는 한 9cm 정도 되는 거니까요. 크진 않지만은 나는 베란다 걸이대에 작게 아주 달달달달달달 구우면서 묵히면서 키울 수 있는 그런 사이즈예요. 키핑장에 키우시면 요 정도보다는 큰데 심으셔야죠. 베란다 걸이대에 너무 좋은 사이즈 요렇게 자, 이번에는 이게 원으로 롱인데요. 저는 요 집시, 묵은 집시를 적심한 표시도 나고 또 위로 자랄 거니까 좀 묻어 심고 싶어요. 그래서 요런 5,000원짜리 아니면 빨간 포트 3,000원짜리 그런 거 얼굴 하나짜리도 심을 수 있지만은 요런 묵은 군생 좀 묻어 심는 거, 좀 길이가 깊은 건 묻어 심는 거가 좋아요. 예. 왜냐면은 너무 위로 심으면은 나중에 달랑달랑 하잖아요. 그래서 그런 거 심을 수 있는 사이즈인데 요런 거 해서 조금 겨울에 옷자랐던 걸 있잖아요. 대가 가늘어졌던 거 그런 것들 좀 묻어 심거나 적심한 표시가 났다 그러면은 좀 묻어줘도 감쪽같이 가려지거든요. 그래서 걸이대에 내놓거나 뭐 좀 장소가 너무 크지 않다 하시는 분들한테는 요거 한번 추천드리고 싶어요. 예. 그래서 작게 <laughs> 예, 좀 묵혀가지고 묻어도 심고, 예, 좀 위로 이렇게 목대시 심어도 예쁘더라고요. 작으면요. 크면 부담스러우니까요. 그래서 이렇게 묻어줄 수도 있는 그런 깊이가 있어요. 예, 이 원이요. 6종. 자, 이번에는 이게 사각인데요. 폭은 좁고 약간 깊이가 있는, 아주 길지 않은. 그래서 저는 라울 같은 거 되게 힘들잖아요. 예, 라울, 미인들 이런 거 다 동글동글 키우기가 힘든데 그런 거에 작은 화분에 심는 것도 괜찮은 것 같아요. 관리하기 힘들잖아요. 그래서 이런 것들 작은 화분에 심으셔서 이렇게 햇볕 좋은 데다 내놓으면 물이 잘 드는 그런 거를 키울 수 있는 그런 사이즈인데요. 많이 크지는 않죠. 예, 폭이 한 6cm, 길이가 한 90cm, 9cm, 10cm 이런 거 되는 건데 뭐 약간 어려운 라울이라도 라울 로치 뭐 이런 것들 너무 예쁘긴 한데 크게 키우니까 물도 잘 안 들고 <laughs> 관리하기 힘들어. 예, 그럴 때 작아도 예쁘게 걸이대에 또 놓기도 좋고 빼기도 좋고, 예, 뭐 뽑아서 물 주기도 좋고 <laughs> 네, 그러면은 라울을 아주 콧망울 빨갛게 키울 수 있는 거죠. 그리고 여름에도 뭐 비 맞아도 후두두두 떨어지는 것도 덜하고요. 그래서 그렇게 예쁘게 심을 수 있는 사이즈인데, 제가 빗살무늬 좋아해서 여기 또 빗살무늬가 있고요. 이런 것들은 쭉 놓으셔도 예쁠 거예요. 예, 디자인은 다 틀리지만 사이즈는 같아요. 비슷해요. 똑같진 않고요.
자, 그리고 제가 꼭 만드는 게 요 직사각분이에요. 직사각분. 직사각분 요렇게 말려놓은 것들 콕콕콕콕 심어주기도 괜찮고 또 선물하는 것도 더러하고 모둠 심기도 하고 넓은 거 좁은 거 이렇게 해서 꼭 만드는데 요거는 두 종류예요. 네, 두 종류로 요렇게 요 디자인 1번 디자인 또 요 디자인 2번 디자인 해서 아주 폭이 가는 거예요. 예, 한 5, 6cm. 예, 그리고 길이기는 뭐 13cm 되는 거 소자 있고 18cm 되는 대자가 있고, 그래서 요렇게 다양하게 쓸 수 있는 이 직사각분은 조금 조금씩 꼭 만들어요. 예, 그래서 그런 거 하실 분들한테 필요한 직사각분이 요번에 두 개의 디자인이 나왔고요. 그리고 요거는 대자. 화이트 그리니를 꼭 사각에만 심어야 되는 건 아니에요. 이렇게 약간 직사각분에 심어도 분재처럼 심어도 멋있거든요. 그래서 가끔 요런 제일 이제 직사각 중에 제일 큰 사각인데 이렇게 나무처럼 예, 멋지게 멋을 낼 때, 또 모둠할 때 리토스 같은 거는 뿌리가 깊잖아요. 그런 거 모둠할 때 심으셔도 되고, 이런 대자 직사각이 있어요.